어머니 지금 어디 가실라고? 어디 가실라고?
너 감자밭에.
아, 감자밭에?
응.
감자밭에 왜? 감자 아직 캘 때 안 됐는데.
감자밭에 호박이 나도 열어갖고 그때 그게 언제 줄라고.
아, 그럼 호박 컸는지 한번 가보게요.
응.
아, 호박 컸는지 잘 보고 오세요.
응.
예. 호박 순 있으면 따와요.
호박이 여는 게 뭐고 이제 두입팔이 나던데.
뭘 따와요?
아이고 저리 철없나 본다.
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.
이건 안 아픈데 이거는 그러면 아프다.
어, 이거 진짜 잘해. 그래?
아파 그러면.
아빠 방귀 꼈죠?
응? 뭐 하세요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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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집으라 그러는데 이리 또 똑 빠져.
바늘 제가 실게 드릴까요?
응?
실게 드릴까요? 이게 뭔지 아세요?
응?
이게 뭔지 아세요?
아, 시 그거 숨으면 오래 그만나.
이거 뭐예요? 이리 나오세요. 어머니, 어머니,
응.
울지 마요.
학교 안 가면 말라 밥이냐 하려고도.
아침 먹을 때 됐어요.
열두 시까지 앉았다가 벌써 나와서. 거기 먹고.
그게 뭐야?
어?
그게 뭐야?
어두르게.
<laughs>
내가 이거 모를까? 이게 참 달고 맛있는 긴데. 이거는 또 찔레나무를 꺾어갖고 왔다. 에이구. 아, 찔레 꽃 달라고 이랬나?
예.
꺾어놔도 찌를 가졌다가. 물 적셔놓으면 또 뻣뻣하게 살거든, 그거는. 집에 보면 따다가 씻어가지만 그만. 살려기가 어려워도. 이거는 씻어가진 걸 물 적셔놓으면 밤에 이슬 맞으면 뻣뻣하게 살아. 또 팔을 쭉 뺐다가 쭉 그랬다. 그 둥갑쟁이네. 둥갑쟁이다. 이거, 요거 작은 거, 요거 큰 거. 똑같다, 똑같아. 저거 몰라. 너무 집 와서 저저라는 게. 삶아 먹고 저버 그런가 싶었다. 그럼 삶아 먹으라. 한 놈이 물고. 그걸 다 언제까지 걸려고. 한 소리야 해봐. 알밤 잡날 가면 내 맥이 새까만 태워. 알밤을 태워서 가도 먹고.
할머니, 저 이거 다 씻었는데.
솜씨 좋구만. 타고 철새로 갖고 닦아서 냄비가 깨지지는 얼마나 깨진 줄 알아. 동네 사람은 멋지놓고 말해봐. 나무라 하는 게 잘못인가? 냄비 태운 게 잘못인가? 나도 자식 키우는 사람이라.
죄송해요, 할머니.
알밤 두 번만 삶으라 해봐. 냄비 잘 태우는 거. 아이고, 그럼 어쩌고 어머니 밥이 없어서 어머니는 밥을 따로 좀 떠놓을 걸 갖다 잘못했네. 했다. 너는 경계도 굶나? 우리는 밥이 없고 누른밥만 먹었어요. 다 비비라 어깨가 아프고 팔이 아파 죽었다. 여기서 그걸 비비라 한 게 얼마나 팔이 아파. 아,
네, 이 학생 나무라지 마요.
에이?
알밤 태웠다고 나무라지 마요.
알밤 삶을 때 그때 뭐라 했는데 뭐 장금 뭐라 해야. <laughs> 뭐 뭐라 하면 말게. 두분 아무나 해야.
자, 어머니 설거지하고 올게요.
에이?
설거지. 이 학생이 설거지 하겠대요. 설거지 하고 올게요.
학생은 좀 들어다 줘야지.
예.
이걸 그
열하나, 열둘,
그 막 하면 안 되지.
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
찔러진 걸 고쳐야지.
이십 번 따야지, 니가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.